안녕하세요. 윤하신 목사입니다. 오늘 기도 네 번째 시간, 기도와 영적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공부를 할 텐데요. 우리가 지금 계속하여 기도의 사람들에 대하여 공부를 합니다. 오늘은 다니엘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다니엘 10장, 오늘 다니엘 10장 전체를 공부할 텐데 그 중에서도 다니엘 10장 12절, 13절을 제가 읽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인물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 포로 시대 가장 위대한 선지자이고 신앙 영웅이지요. 그는 어린 나이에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변방의 작은 나라 포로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정말로 대단한 업적을 남겼는데 바벨론과 메디아 그리고 바사, 즉 페르시아라는 이 세 제국에서 총리를 하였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이스라엘 백성과 열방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특별히 이 과정에서 다니엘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절대 신앙을 고수하였고 또 거듭되는 시련과 위기 앞에서도 자신의 신앙의 순결을 지킨 걸로 유명하지요. 이처럼 자신의 분야 가운데서 형통하면서도 이 자신의 신앙을 지켰던 이 사람의 비결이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질 위기 앞에서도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원수의 공격에도 당당하게 창을 활짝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지요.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기도의 각오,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 또 기도야말로 치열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무기가 된다는 것을 잘 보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삶 이면에는 항상 이 영적인 싸움이 전개됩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하여 극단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많은데, 한편의 사람들은 모든 것을 매사에 지나치게 영적인 싸움과 결부시키는가 하면은 또 어떤 사람들은 아예 이 영적 싸움이라는 것을 부정하여 의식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영적 싸움은 하나님의 시각에서 바라볼 때 분명히 존재하며, 특히 오늘 우리가 공부할 다니엘 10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기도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그런 상황 가운데서 드려지는 우리 기도가 얼마나 많은 역할을 하는지 중요한지도 가르쳐 주죠. 먼저 다니엘 10장을 앞에서부터 쭉 우리가 살펴보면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앞으로 큰 전쟁이 있을 거다라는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 사실을 알고 다니엘은 3주야 동안 특정 몇몇 음식들을 입에 대지 않고 금식을 하며 슬퍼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처럼 행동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젊은 사람이라고 해도 며칠씩 굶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죠. 당시에 이 환상을 보았을 때 다니엘이 80이 넘은 고령이었습니다. 그런데 20일을 넘게 금식한다는 것은 엄청난 고통과 위험이 따르지요. 다니엘은 이처럼 자신의 목숨과 건강을 아까워하지 않을 만큼 자기 생명을 내걸면서까지라도 그 하나님의 계시와 뜻에 대해서 알고 싶은 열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 당신의 계시를 알고자 하는, 즉 영적인 세계를 알고자 하는 열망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다니엘의 금식은 다니엘이 얼마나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모했는지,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 진지하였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며 그분의 계시를 깨닫는 일에 마음을 쓰고 있을까요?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시간을 투자하고 그 의미를 알고자 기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계획을 바로 알 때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특별히 다니엘은 이전에도 이 많은 환상과 계시를 보았지만 특별히 이 다니엘 10장에서 경험은 특이합니다. 7절을 보면 계시를 받을 때에 다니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가 이렇게 임하였을 때 그들은 다니엘이 보는 그 광경, 환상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만 무언가 굉장히 영적인 어떤 그러한 느낌을 느끼면서 크게 떨고 도망하여 숨었다라고 나와 있죠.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강력한 느낌과 영향력은 받았지만 그 실체가 무엇인지까지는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기에 영적인 세계를 눈으로 볼 수 있었고 심지어 하나님과 깊은 대화까지 나누기도 합니다. 특별히 다니엘은 기도 가운데에 한 사람의 형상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요한계시록 1장 13절에서 15절 요한이 보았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도 흡사합니다. 즉 다니엘이 깊이 기도하는 가운데에 10장 5절부터 6절까지에 보았던 한 사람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와 같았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음성과 더불어 대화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비교해 보시죠. 요한계시록 1장 13절부터 15절과 그리고 다니엘이 보았던 모습들과. 아무튼 이 계시를 받고 굉장히 놀랍니다. 8절부터 9절 그리고 15절부터 17절. 왜 이렇게 놀라고 근심에 쌓였을까? 그 내용이 너무나 비현실적이고 인간의 인지를 초월할 정도로 대단히 영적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다니엘을 다루실 때 그 몸을 어루만져 주시고 입술을 만져서 입을 열어주십니다. 마치 이사야를 하나님께서 그 제단 숯불을 대어서 그 입을 열게 해주신 것처럼 요한이 처음 이 계시를 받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다시금 영적인 능력을 주셔서 일으키시고 힘을 주셨던 것처럼 영적인 능력을 부어주셔서 하나님과 대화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대화를 나누고자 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가?
우리 인간은요, 사실은 하나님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의 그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게 해 주셔야만 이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난 시간에 저희가 기도란 일방적인 넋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의사소통, 즉 하나님과 대화다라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다니엘 역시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그냥 신기한 환상을 보여주시고 내가 보여줄 건 다 보았으니 알아서 네가 해석해라, 사람들에게 전달해라 이렇게 명령하지 않으시고 대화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뜻을 이해시키시고 말씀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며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눈높이를 맞추시고 또 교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시며 더 깊이 교제하게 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더 깊은 기도의 자리를 사모해야 하며 영적인 능력을 달라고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을 그저 인간적인 머리로 세속적인 차원으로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 이면에 영적인 싸움이 개입되어 있음을 말씀하시죠. 다니엘의 기도가 공중에서 벌어지는 영적 싸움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에서 한번 찾아보죠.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13절 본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하였습니다. 20절과 21절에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하였습니다. 아멘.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바사 군주, 또 헬라 군주, 이런 존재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 속에 기록된 진짜 인간 왕, 군주를 가리키는 건 아니죠. 예. 왜냐하면 지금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존재가 영적인 존재, 천사 가브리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브리엘이 자기가 다니엘을 찾아오게 된 경위를 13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가브리엘을 보내어 다니엘에게 그 기도에 응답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도가 성취되어서 다니엘 앞에 하나님의 응답이 보여지기까지, 즉 가브리엘이 도착하기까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즉 영적인 영역에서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13절에 보면 바사 왕국의 군주가 나오고요. 20절에는 헬라 군주가 나오는데, 이것은 단순히 왕을 지칭하는 단어가 아니라 그 지역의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들, 하나님의 일을 근본적으로 방해하는 세력들, 우리 기도 응답을 방해하는 세력, 즉 마귀의 왕인 사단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은 이것을 명확하게 명시합니다. 그 이유는 다니엘과 더불어서 거룩한 역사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며 의로운 신앙을 지켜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맞서 싸워야 할 궁극적인 대상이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현상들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세력, 즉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과정입니다. 성도들은 영적으로 우리가 누구와 싸우고 있는지를 헤아려 알아야 합니다. 누구든 향방 없는 싸움을 싸우거나 적의 실체를 모르고 싸우면 실로 자기 힘만 소모하다가 백전백패하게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궁극적인 대적을 가르쳐 주는 것은 바로 이것을 위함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대적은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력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그에 맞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우리는 능히 승리하게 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 그것은 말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성경이 왜 반복하여 우리에게 기도하라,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요구하는 걸까요? 그만큼 중요하기도 하고 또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만 하려고 하면 웬 잡생각이 그렇게 많이 나는지, 또 웬 주변에 잡다한 일들이 그렇게 많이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 어렵게 만드는 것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기도를 악한 세력들, 악한 영들이 훼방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훼방을 이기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만큼 기도가 자신들에게 위협적이기 때문에 훼방하는 것이겠지요. 우리가 기도할 때 좀 더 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적인 능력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미가엘을 보내어 돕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기도할 때 성령을 통하여 힘을 주시고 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